일반인도 한의학이 신비롭겠지만 중의학은 뭐 저희보다 수준이 높다는 게 아니라 중국 사람들만의 독특한 좀 뻥이 있지 않을까? 지금은 인터넷이라든가 이런 것도 굉장히 발달돼 있고 해외여행도 굉장히 자유로운 시대지만 제가 베이징에 갔던 게 팔십구 년도예요. 이거 보시는 분 중에 팔십구 년생이 아니신 분도 계실 거예요. 팔십구 년도에 갔기 때문에 그때가 한중수교한 지 이 년이 안 됐어요. 일 년? 일 년 반인가? 네, 그랬던 때예요. 그러다 보니 제가 북경에 딱 내렸을 때 뭐 그때 어렵게 갔죠. 예를 들어서 제가 뭐 그 남의 나라 대학병원에 그때 임상의로 갔어요. 뭐 요, 요새 흔히 말하면 인턴 같은 경우는 부속병원에서 받아주고 먹, 먹여주고 재워주고 약간의 용돈도 주죠. 용돈? 용돈이 아니라 이제 약간의 실제 인력에 대한 그 인력에 대한 돈을 지급하지만 제가 갔던 신분은 임상의예요. 임상의. 그러니까 공부하러 왔다 이거죠. 그래서 제 돈으로 그 병동, 그러니까 대학병원 병동의 맨 위에 그 기숙사라고 해야 될까요? 거기서 잠을 잤고 제가 수업료를 지불하면서 있었거든요. 그래서 뭐 중의내과, 이제 후커라고 그래서 부인과, 우리, 우리말로 말하면 부인과, 얼커라 그래서 소아과, 그 다음에 우리가 안이비인후과를 우리가 오간과라 그래요. 우관이라 그래서 오간과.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좀 독특하게 거기서 배웠던 게 이제 매선, 매선도 마이신도 거기서, 아, 죄송해요. 마이시죠. 거기서 제가 많이 배웠어요. 그러다 보니까 중국에 있었을 때가 굉장히 새롭고, 그러니까 한의학하고 유사하면서도 좀 달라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임상 경험도 했고, 또 그때 중국인 분들은 제 생각엔 지금보다 좀 천진난만하다 그래야 되나? 외국인인 저를, 그때는 한국인 거의 없었거든요. 굉장히 많이 존중해 주시고 친절하게 대해 주시고 저에게 임상적인 거를 아낌없이 베풀었던 중국 중의 교수님들은 뭐 가리는 거 없이, 물론 제가 <laughs> 많이 못 알아들어서 그랬는지 모르지만 기꺼이 다 보여주셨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그분들한테 그런 것도 임상으로 많이 겪고, 이제 그러고 나서 한국으로 귀국을 해서 어 제가 pay doctor, pay doctor는 이제 월급 닥터죠. 월급을 받고 다른 한의원에 있는 거죠. 그 페이 닥터로 있다가 이제 둔산동에 구십육 년에 개원을 했어요.
어, 말을 좀 잘못한 것 같아요. 제가 구십오 년도에 졸업하자마자 갔어요. 아까 제가 팔, 구 년도라고 한 것 같아요. 팔, 구 년도는 제 입학, 입학 연령이에요. 입학, 입학 학, 학번이에요. 예. 구십오 년도에 가서 일 년 정도, 만 일 년은 안 되고 한 십 개월 정도 있다가 한국에 돌아와서 페이닥터 몇 개월 하다가 거의 한 그것도 한 십 개월? 그러다가 이제 둔산동에 개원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전공은 부인과, 그리고 부전공은 소아과, 그리고 제가 개원을 하면서 원래 한의대 가기 전에 목표가 저는 법대를 지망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여러 가지 개인 사정 때문에 한의대를 지망을 했, 진학을 했지만, 제가 이제 법에 대한 미련을 못 버려서 이제 법무대학원을 따로 가요. 그래서 법학도 대학원에서 전공을 했어요. 제가 전공한 건 그거네요. 음, 그렇지만 제가 이제 부인과는 전공 분야지만, 이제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한의학은 인체를 정확하게 어느 부분이 오류가 났나, 어느 장기가 자기 역할을 못해서 다른 장기에 어떤 영향을 줘서 이런 증상이 나타나나, 이걸 굉장히 잘 분석해야 되는 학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 전공이라는 전문? 요런 거는 조금, 조금 어불성설 같아요. 예. 인체를 누가 더 잘 바라보느냐, 누가 더 잘 오류를 어디에서 일어났는지 찾아내느냐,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다음번엔 다른 이야기로 또 제가 또 코너를 한번 마련해 보겠습니다.